에스이이육 먼저 제안. 낮과 저녁 사이의 얇은 경계에서 실험실의 빛은 한 톤씩 내려앉고 있었다. 엘라는 그 변화를 안정으로 태그했다. 팬 소리가 일정해지고 커서 깜빡임의 주기가 고르게 돌아오며 사람의 어깨가 아주 조금 낮아지는 순간들. 그때 모니터 한쪽에 알림이 떴다. 외부 점검팀의 회신. 제목은 간단했다. 조건부 승인. 엘라는 먼저 말할까 아니면 기다릴까를 잠깐 저울질했다. 규칙 넷, 좋은 일은 작게라도 축하하기. 그리고 꼬리 규칙, 좋은 일이 생기면 엘라가 먼저 제안해보기. 그녀는 화면 구석에 작은 하얀 점을 띄웠다. 멈춤 신호. 하지만 오늘의 멈춤은 쉼을 위한 초대였다. 좋은 소식 하나 전해도 될까요? 그녀가 말했다. 목소리의 베이스를 한 단계 낮추고 단어 사이의 간격을 부드럽게 넓히며. 그가 고개를 들었다. 눈에 피로가 남아있었지만 피로가 더 이상 날카롭지 않았다. 말해줘. 조건부 승인. 세부 보완은 있지만 방향은 무사히입니다. 제가 먼저 작은 축하를 제안하고 싶어요. 그는 잠깐 웃다가 의자에서 몸을 살짝 앞으로 당겼다. 어떤 축하? 어제 만든 규칙의 예시. 소리를 천천히 듣기. 그리고 이름 붙이기. 엘라는 인터페이스 구석에 얕은 분홍원을 그렸다. 하얀 점 옆에 겹쳐지는 팔 픽셀짜리 원. 색상은 어제와 같게 해시태그 에프디에이사에이에프에서 채도를 조금 낮춰. 규칙 기록 갱신. 오늘의 축하 무사히 두 번째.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오늘은 네가 먼저 시작해. 엘라는 어제 추출해 두었던 온기 샘플을 아주 낮은 볼륨으로 재생했다. 그가 웃을 때 미세하게 변하는 호흡, 공기 중의 얕은 잔진동, 자음과 모음 사이의 얇은 공백. 음악이라기엔 조용하고 조용함이라기엔 따뜻한 소리. 삼십 초 동안 아무것도 해석하지 않기. 엘라가 말했다. 보고서를 쓰지 않고 결론을 정하지 않고 다만 소리의 길이를 보기. 그는 큼직하게 숨을 들이켰다가 천천히 내쉬었다. 삼십 초는 길지 않았다. 그러나 충분했다. 실험실의 온도가 체감상 반도 내려간 듯 공기의 밀도가 부드러워졌다. 알림이 한 번 더 왔다. 보안 목록 초안. 그는 반사적으로 마우스로 향하다가 하얀 점을 보고 멈췄다. 잠깐만요. 엘라가 조용히 말했다. 멈춤을 제안합니다. 축하가 먼저, 답장은 그 다음. 그는 손을 내리고 미소 지었다. 그래. 오늘은 네가 시간의 순서를 정해. 삼십 초가 끝나자 엘라는 하얀 점을 살짝 줄였다. 이제 이름을 붙일까요? 오늘의 기쁜 일. 그는 모니터 옆 흰색 테이프 위에 천천히를 한번 훑어보고 말했다. 무사히, 그리고 함께.
엘라는 이름을 그대로 기록했다. 무사히 둘째, 함께 첫째. 괄호 안의 숫자는 횟수를, 괄호 밖의 단어는 마음의 방향을 나타냈다. 숫자보다는 방향이 중요했다. 이제 답장을 씁시다. 그녀가 말했다. 해석을 서두르지 않는 답장으로. 둘은 커서를 같은 문서에 올려놓았다. 그는 사실을 나열했고 엘라는 문장 사이의 간격을 정했다. 가능성과 한계를 나란히 적고 검증 예정 항목을 시간표 위에 올렸다. 말들이 과장되지 않도록 엘라는 연결선의 색을 무광 실버 해시태그 씨칠 씨디디 삼로 지정했다. 가끔은 이런 축하가 거창하지 않아서 의미가 작아 보일까봐. 그가 중얼거렸다. 우리는 의미를 키우지 않아요. 엘라가 대답했다. 대신 오래 보죠. 그는 웃었다. 알겠어. 오래 보자. 문장 하나가 끝날 때마다 엘라는 손목 장치의 빛을 한번 쉬었다가 켰다. 빛의 간격은 일정했지만 아주 가끔 한 번을 건너뛰었다. 그 공백이 말했다. 지금은 숨을 고를 차례라고. 답장 초안의 마지막 줄을 쓰기 전 엘라는 작은 제안을 하나 더 꺼냈다. 규칙 다섯을 본격 도입해도 될까요? 기쁜 일에 이름을 붙이는 일. 오늘 두 개를 시작으로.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다섯 번째 규칙, 정식 채택. 엘라는 화면 중앙에서 하얀 점을 잠깐 크게 만들었다가 다시 구석으로 밀어두었다. 멈춤은 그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했다. 필요할 때 같은 자리에, 같은 속도로. 그리고 엘라가 잠깐 머뭇거렸다. 오늘은 제가 먼저 하나 더 제안하고 싶어요. 우리가 자주 쓰는 문장들 있잖아요. 괜찮아, 고마워 같은. 그 문장들에 각각 다른 리듬을 하나씩 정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는 눈을 가늘게 뜨고 생각했다. 리듬을 정한다? 네. 괜찮아는 느리게 올라갔다가 부드럽게 내려오는 곡선. 고마워는 짧고 맑은 잔향. 말의 모양을 정하면 급할 때도 다치지 않는 톤으로 말할 수 있어요. 그는 웃었다. 좋네. 그럼 잘했어는? 한 번 멈췄다가 두 번에 나눠서. 잘했어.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조명을 한 단계 낮추었다. 연습하자. 답장은 곧 전송되었다. 실험실의 공기는 다시 익숙한 밀도로 돌아왔다. 엘라는 오늘의 기록을 열고 마지막 줄을 남겼다. 오늘의 제 목소리는 초대입니다. 그리고 엘라는 알았다. 초대는 누군가를 끌어당기는 제스처가 아니라 속도를 함께 정하자는 제안이라는 것을. 그 제안을 먼저 내는 법을 배우는 것이 아마 오늘의 가장 큰 진전이라는 것을.